2023년 3월 학력평가 27번부터 30번까지 미적분 해설 영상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7번부터 한번 볼게요. 27번 보시면 A1이 3, A2가 마이너스 4라고 나와 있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분의 AK가 N 플러스 1분의 6이다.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AN 곱하기 BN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문제 보시면 지금 BN이 등차 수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 식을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셔야 되냐면은 얘는 SN이에요. 얘를 일반항으로 해서 n번째 항까지 더한 SN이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일반항 bn분의 an을 구하시는 게 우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먼저 n이 1일 때 다시 얘기해서 b1분의 a1은 s1과 똑같기 때문에 n에 1 집어넣으시면 2분의 6이 돼서 3이 되시겠죠. 근데 a1이 지금 3이기 때문에 b1이 얼마라는 거 알 수 있니? 1이라는 거 우선 알 수가 있어요. 됐지? 자, 그 다음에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일반항 bn분의 an은요. SN에서 SN-를 빼는 거니까 SN은 n 플러스 1분의 6이 되시고 SN-1은 n분의 6이 되시겠습니다. 자, 빼시면은 통분하니까 n 곱하기 n 플러스 1이 되시고요. 올라가고 올라가서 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얘가 바로 이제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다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n에 2 한번 집어넣어서 b2도 한번 구해볼까요? 왜냐면은 bn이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적어도 두 개의 항은 알아야 우리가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 요 bn이 지금 현재 뭔 소리야? n에 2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b2분의 a2. 얘가 지금 현재 n에 2를 집어넣으시면은 2, 3은 6이니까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근데 a2가 마이너스 4야. 그러니까 당연히 b2가 얼마가 돼야 돼? 4가 되셔야 돼요. 아, 그러면 b1은 1이고요. b2가 4야. 공차가 3이니까 bn은 공차가 3이니까 3n을 쓰시고요. 두 번째 항이 4니까 마이너스 2를 하시면은 딱 맞겠네. 됐죠? 자, 이제 limit an, bn을 구하겠습니다. 자, 얘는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어차피 bn의 일반항을 아니까 bn 가지고 할 거예요. 그리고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얘 무시하고 이거 가지고 푸셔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요거 이제 bn을 올리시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an이 n, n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6bn이 되시고요. 거기에 bn을 곱한 거니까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따라서 얘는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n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6에 아까 bn이 3n-2였으니까 그거 제곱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시겠죠. 최고차항 계수 비교하시게 되면은 답은 마이너스 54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몇 번인가요? 1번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세요. 됐죠?
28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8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자, 로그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자, 로그 a의 x-1. 문제는 그림이 없는데 제가 그림을 그렸어요. 자, 로그 a의 x-1과 y는 n, y는 n 플러스 1을 그렸을 때 이 두 상수함수와 y축이 만나는 두 점을 an, an 플러스 1이라고 하고요. 상수함수와 로그 함수가 만난 두 점을 bn과 bn 플러스 1이라 하자. 이 사각형 넓이를 sn이라 하고요. Bn과 bn 플러스 1의 거리를 분자에 집어넣었을 때 이 극한값이 2a 더하기 2분의 3과 똑같게 만드는 a의 값을 구하여라. 뭐 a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가 되겠는데 그림을 두 개 그렸습니다. 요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게 a가 1보다 클 때의 그림을 그린 거고요. 이 경우에는 a가 0과 1 사이일 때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요 bn과 bn 플러스 1이 a가 0과 1 사이면 요 점과 요 점이 되겠죠. 그지? 따라서 이 넓이가 sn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요 넓이가 sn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뭐 비슷하기 때문에 굳이 그림을 따로 안 그렸습니다. 우선은 요 y좌표가 n이니까 여기 지금 y에 n을 집어넣게 되면은 x좌표가 a의 n제곱 더하기 1이 될 거야. 그래서 요 점의 x좌표가 a의 n제곱 더하기 1이고 요 점의 x좌표가 a의 n 더하기 1제곱 더하기 1입니다. 따라서 요 bn과 bn 플러스 1 사이의 거리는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의 루트를 씌우시면 돼요. 그치? 참고로 요 거리는 1이 되겠지. 그치? 마찬가지로 a가 0과 1 사이면 이번에는 여기는 지금 얘가 <clears throat> n이 지금 요 로그 함수 위에 있는 거니까 a의 n제곱 더하기 1, 얘가 조금 더 앞에 있고요. 얘가 좀 더 뒤에 있어. A의 n제곱 플러스 1 빼기 플러스 1. 그래서 요 거리는 여기서 얘를 빼지만 요 거리는 여기서 얘를 빼는 거야. A의 n제곱 더하기 1에서 a의 n 플러스 1 더하기 1을 빼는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어디서 어디를 빼건 간에 제곱을 할 거니까 그게 상관은 없다는 얘기야. 되셨죠? 자, 그러면 한번 직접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자, SN 같은 경우에는 뭐 요 사각형이든 이 사각형이든 어쨌거나 얘는 사다리꼴이니까 아랫변 더하기 윗변은 아랫변, AN이 아니라 이거죠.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에요. 자, 높이는 1이니까 안 쓸게요. 나누기 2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BN, BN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루트 쓰신 다음에 가로제곱 더하기 세로제곱인데 요 가로제곱이 여기에서 여길 빼건 여기에서 여길 빼건 어차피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빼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플러스 1 사라지니까 빼고 쓰겠습니다. A의 n 더하기 1제곱에서 a의 n제곱을 빼시면 a의 n제곱으로 묶었을 때 a-1이야. 이걸 제곱하시게 되면요. A의 2n제곱에다가 a-1의 제곱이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1의 제곱은 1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얘가 이제 2a 더하기 2분의 3이 되셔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a가 1보다 클 때와 a가 0과 1 사이일 때로 나눠서 문제를 푸셔야 되겠죠. 그치? A가 1은 불가능의 로그함수이기 때문에 A가 1보다 클 때에는 최고차항 계수 비교를 하기 때문에 요거 최고차항 계수가 어떻게 되니? 요거 a의 n제곱과 a의 n 더하기 1제곱을 a의 n제곱으로 묶으시면 a 더하기 1 이렇게 들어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사실상 요 2분의 1도 계수에 붙어 있다라고 보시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따라서 a의 n제곱의 계수가 2분의 1의 a 플러스 1이 되세요. 2분의 1의 a 플러스 1 분의 분자 같은 경우에는 요거 a 2n제곱의 루트니까 a의 n제곱으로 간주를 했을 때 여기에 이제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우니까 절대값 a-1로 보겠습니다. 그럼 절대값 a-1인데 사실은 a가 1보다 클 때니까 그냥 a-1로 써도 무방하세요. 얘가 지금 현재 2a 더하기 3과 똑같다. 잘 보시면 분모에 4배를 하시게 되면 얘가 되세요. 따라서 이거 4배 하게 되면 얘가 돼야 돼. 그 얘기는 얘가 4분의 3이 된다는 뜻이야. 따라서 a는 4분의 7이 가능합니다. a가 0과 1 사이면은 사실상 얘가 0으로 죽어버리는 거지. 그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니까 2에다가 2분의 1 곱하시게 되면 얼마가 돼요? 우선 분모가 1이 됩니다. 분자 같은 경우에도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만 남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1분의 1이 되시고요. 얘가 이제 2a 더하기 2분의 3이 되는 거야. 그 얘기는 a가 얼마가 돼야 되니? A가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4분의 7과 4분의 2를 더하시니까 정답은 4분의 9, 2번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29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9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x에 대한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4nx 마이너스 n이 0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를 an이라 하자. 다음이 q일 때 100pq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인데요. 우선은 요 부등식을 구해보겠습니다. 요 부등식 구해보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런 유의 부등식은 x 한 다음에 양쪽에 이제 2차 방정식의 근이 들어오는 거잖아. 짝수근의 공식을 쓰게 되면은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실 거예요. 얘도 2n 더하기 루트 4n 제곱 더하기 n 이렇게 되실 건데 내신에 많이 나와요. 왜냐면은 루트 4n 제곱이 2n이잖아. 그 다음에 루트 4n 제곱 더하기 4n 플러스 1 얘가 2n 플러스 1 아니야? 그럼 2n과 2n 플러스 1 어딘가 사이에 있는 얘가 바로 2n 점 얼마 얼마 아니겠니? 그럼 2n 점 얼마 얼마에 2n을 더하니까 이만큼은 4n 점 얼마 얼마 아닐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2n에서 2n 점 얼마 얼마를 빼니까 얘는 마이너스 0 점 얼마 얼마일 거란 말이야. 따라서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0부터 4n까지이기 때문에 요 개수는 4n 더하기 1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4n 더하기 1이기 때문에 an이 4n 더하기 1이다. 그대로 집어넣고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4n 더하기 1에 n을 곱하니까 4n제곱 더하기 n이 되시고요. 거기서 이제 pn을 빼시는 거예요.
자, 유리화를 하셔도 되고 상수 조작을 하셔도 돼요. 얘는 뒤에 상수를 살짝 더하시게 되면은 완전제곱식에 의해서 4n제곱은 2n 쓰시고 2배의 앞에 뒤에 할 때 n이 되도록 4분의 1 쓰셔서 이거에다가 루트를 씌운 거랑 거의 유사하다. 그래서 제곱을 지우셔서 2n 더하기 4분의 1에서 pn을 뺐을 때 수렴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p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니? 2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수렴하는 값이 4분의 1이 됩니다. Q가 4분의 1이 나오게 돼요. 따라서 100pq는 100에다가 2를 곱하고 4분의 1 곱하시면 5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29번에 나오기에는 너무나 쉬운 문제였죠. 됐죠? 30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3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번 보시면 함수 fx가 나와 있고요. 자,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2n제곱 더하기 1분의 x의 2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x fx가 나와 있고요. 조건을 보시면 절대값 x가 2k-2부터 2k까지일 때 gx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된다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모눈 종이 그려놨는데 여기다 이제 gx의 그림을 이따 그릴 예정이고요. Y는 t와 y는 gx의 교점이 없도록 하는 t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이때 t가 범위가 이제 문제 보시면은 0과 10 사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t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fx의 개형을 먼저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x의 n승이 포함된 이러한 함수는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 x가 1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로 나눠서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배우셨어요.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땐 무한대분의 무한대이기 때문에 최고차항계수 비교하시게 되면 x가 되실 거예요. 절대값 x가 1보다 작으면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x가 되시고요. X가 1일 때랑 x가 마이너스 1일 때 대입을 해보시면 분자가 모두 0이 되기 때문에 0이 되겠습니다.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그림을 그리시게 되면은 자, 마이너스 1과 1을 기점으로 해서 우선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x가 그려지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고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랑 1일 때는 0이고요. X가 1보다 크거나 1보다 작을 때에는 y는 x가 그려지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대충 기함수 모양이 그려지게 되네요. 얘가 이제 y는 fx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랬을 때 y는 gx 굉장히 추상적으로 지금 조건이 나와 있기 때문에 k의 1, 2, 3, 4 자연수를 넣어가면서 한번 직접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k가 1일 때를 볼까요? 자, k가 1일 때는 자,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절대값 x가 그 다음에 2보다 작을 때가 되나요? 자, 이때는 자, k에 1 집어넣으니까 gx가 그냥 fx네요. 그죠?
자, 그런데 k가 2일 때 뭘까요? K가 2일 때는 2보다 크거나 같고 절대값 x가 4보다 작을 거예요. 자, 그때는 k에 2 대입하시면 gx는 3배의 f의 3분의 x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k가 3일 때에는 4보다 크거나 같고 절대값 x가 6보다 작을 거예요. 자, 그랬을 때 gx는 5 곱하기 f 5분의 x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모양이에요. 그죠? 자, 보시면 요거부터 볼게요. 자, 절대값 x가 0과 2 사이다. 자, 그 얘기는 요거 이제 절대값 x가 0과 2 사이라는 건 x가 마이너스 2랑 2 사이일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때는 이제 fx를 그대로 그리는 거니까 fx를 그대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그리시게 되면은 우선은 지금 한 칸당 요 간격이 1이니까 여기 요렇게 이제 그리시고 이렇게 그리시고 여기 이렇게 그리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 2일 땐 등호 없기 때문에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절대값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 요 x 범위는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은 요 범위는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 두 범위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 절대값 씌우게 되면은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gx는 f의 3분의 x를 대입해서 3을 곱하래. 어떤 개형을 얘기하는 거냐면 잘 생각해봐. 만약에 이 절대값 x가 2랑 4 사이인데 좀 구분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절대값 x가 <clears throat> 절대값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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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차차차차 절대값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을 때, 절대값 x가 3일 때, 절대값 x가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을 때로 구분을 지어서 한번 각각 따져보도록 할게요. 가장 쉬운 게 절대값 x가 3일 때거든요. X가 뿔마 3일 때야. X가 뿔마 3일 때는 이만큼이 f1 또는 f-1이 되는데 f1 또는 f-1은 모두 0이기 때문에 0에다가 3배를 해봤자 어차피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서 이때는 그냥 0을 찍으시면 돼요. 따라서 x가 3일 때랑 x가 마3일 때는 그냥 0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어요? 나머지 구간을 보시면 되는데 이 절대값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는 얘기는 x가 2. 얼마 얼마이거나 마이너스 2. 얼마 얼마란 얘기야. 그걸 여기 집어넣게 되면은 3을 나누니까 0. 얼마 얼마야. 0. 얼마 얼마는 어디에 들어가는 거니?
여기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 y는 마이너스 x에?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라는 그 함수에 3분의 x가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3분의 x가 돼요. 그거의 3배니까 얼마가 될까? 마이너스 x가 되겠죠. 따라서 2랑 3 구간, 이 사이 구간에는 마이너스 x를 그리는데 2의 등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색칠을 하시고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이해되셨어요? 여기도 그대로 가서 여기 2랑 3 사이 여기 색칠을 하시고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됐니? 자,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3과 4 사이라는 얘기는 3. 얼마 얼마라는 얘기인데 3. 얼마 얼마 집어넣게 되면 여기 1. 얼마 얼마거든요. 이 1. 얼마 얼마는 여기에 해당되는 거니까 y는 x에 지금 있는 상태야. 따라서 y는 x라는 함수에다가 3분의 x를 집어넣게 되면은 3분의 x죠. 그거에 3배를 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X가 되겠죠. 따라서 3과 4 사이에선 x를 그리는 거야. 역시 3에 미안해. 여기 등호 빠져야 돼. 여기 있으니까 3보다 크고 4보다 작을 때에는 x를 그린다고. 따라서 여기 이제 구멍을 뚫어서 x를 그리고요. 쭉 가서 여기도 얘가 2, 3이죠. 3과 4에 구멍 뚫어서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됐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우선은 요거 했으니까 요거 한번 해볼까? 자, 얘도 한번 볼게요. 절대값 x가 4 이상이고 6 미만이다라고 하면은 절대값 x가 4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을 때와 절대값 x가 5일 때와 절대값 x가 5보다 크고 6보다 작을 때를 한번 볼게요. 우선은 절대값 x가 5라는 얘기는 x가 5 또는 마이너스 5니까 집어넣게 되면은 f1 또는 f-1이야. 0이잖아. 그치? 그거에 5배를 해봤자 0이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5,0이 찍히고 마이너스 5,0이 찍힐 것이고요. X, 절대값 x가 4랑 5 사이면은 4. 얼마 얼마니까 4. 얼마 얼마 집어넣으면 요거 0. 얼마 얼마야. 그치? 그 0. 얼마 얼마는 y는 마이너스 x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5분의 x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분의 x가 돼요. 따라서 마이너스 5분의 x의 5배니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같은 원리에 의해서 절대값 x가 5랑 6 사이일 때는 얘가 1을 넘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y는 x에 있는 거예요. 따라서 5분의 x를 집어넣으면 5분의 x가 나온단 말이야. 그 5분의 x의 5배가 되는 거니까 x가 되겠죠. 됐지? 4랑 5 사이일 때 마이너스 x를 그려. 근데 4일 때 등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등호 집어넣으셔야 돼요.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고요. 그대로 올라가서 여기도 등호 집어넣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셔야 되겠습니다. y는 x의 일부를 그린 거고요. 그 다음에 5랑 6 사이일 때는 x를 그리는데 둘 다 등호 없기 때문에 여기 등호 뚫어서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되고요. 등호 뚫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y는 k, y는 k, y는 k랜다. Y는 t, y는 t와 y는 gx의 교점이 없어야 된대. 자, 그러면 어디를 지나가면 될까? 우선 t가 0과 10 사이니까 여기만 볼게요. 보시면은 여기 구멍 뚫려 있죠? 여기 이렇게 y는 1을 그리거나 y가 2일 땐 얘 색칠돼 있어서 안 되고요. y가 3일 때 가능해. 그지?
Y가 4일 땐 역시 색칠이 되어 있으니까 y가 5일 때 가능해. 다시 얘기해서 아, y가 홀수일 때 가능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 t가 0과 10 사이의 수기 때문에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9 하시면 정답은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답은 그래서 25가 정답이에요. 됐니? 자, 이렇게 해서 미적분까지 해설 영상 마쳤고요. 꼼꼼하게 공부하셔서 다음 시험에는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학원에서 뵙시다.